올봄 우리나라를 비롯한 지구촌 곳곳에서 기상이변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세계 기상기구 더블유엠오는 온난화를 원인으로 지목하고 환경재앙에 대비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정혜윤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도심을 뒤덮은 흙탕물이 마치 가파른 계곡의 거센 물살을 연상하게 합니다. 도로 위를 달려야 할 차들이 힘없이 둥둥 떠내려갑니다. 차량 위에서 간신히 버티고 있는 사람은 아슬아슬하기만 합니다. 지난 주말 터키 앙카라에 쏟아진 십 분 동안의 기습 폭우에 도심이 물바다로 변한 겁니다. 비슷한 시기 벼락을 동반한 강력한 비바람이 인도 북부 라자스탄주를 강타했습니다. 초속 삼십육 미터의 태풍급 강풍에 가옥이 무너지고 가로수가 쓰러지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예년보다 기온이 크게 오른 상태에서 상층으로 찬 공기가 남하하며 재앙 수준의 기상이변이 나타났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여름 더위가 일찍 찾아온 것이 원인인데 파키스탄 남부는 기온이 무려 오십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사월 사상 세계 최고 기록입니다.
It's not June or July, it's April. You know, we don't normally see temperatures of above uh, fifty, fifty degrees C.
우리나라도 올해 봄 날씨가 예년과 달랐습니다. 사월 하순부터 동해안에 삼십 도를 웃도는 한여름 더위가 나타나더니 오월에는 한여름 같은 비바람이 몰아쳤습니다. 실제로 올해 전국 봄 강수량은 평년보다 약 일 점 팔 배가량 많았습니다. 특히 제주 산간에는 벌써 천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최근 온난화 여파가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주로 여름과 겨울에 기상이변이 나타났지만 이제는 봄까지 기습폭우 등의 이상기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의 세계 평균 농도는 사백십 점 삼일 피피엠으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세계기상기구 더블유엠오는 온난화로 인한 환경재앙이 여름, 겨울에서 봄으로 확대하고 있는 증거라고 경고했습니다. 와이티엔 정혜윤입니다.